부끄러울 치자죠. 치부 할 때도 쓰죠. 치부. 그 다음 치욕 할 때도 쓰죠. 그죠? 치욕 할 때도 씁니다. 어쨌든 이 부끄러울 치자가 부끄러울 숫자도 하나 있습니다. 부끄러울 숫자. 요렇게 쓰면 부끄러울 숫자입니다. 요거를 그대로 직역을 해보면 양과 소입니다. 양과 소. 양과 소라는 거는 여러분 알다시피 오가 있고 자가 있는데 오 옆에 시간이 미시고 자 옆에 시간이 축시입니다. 그러니까 축은 자정 바로 옆이고 미는 뭡니까? 정오 바로 옆입니다. 그러니까 잘난 놈 그룹입니다. 이게 잘난 놈 그룹. 이 축은 뭡니까? 어두운 동네의 그룹입니다. 못난 놈의 그룹. 축, 아직도 축적. 아직도 공부를 많이 쌓아야 되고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그룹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잘난 체 하죠. 지금 오, 미. 미니까 미. 응? 잘났다고 미 뻐개잖아. 그죠? 나는 아직도 축. 공부하고 공부하고 저축하고 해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 둘이를 붙여놓으면 한 놈은 자랑하고 한 놈은 뭡니까? 어? 이렇게 소위 부끄러워하니까 어울리지 않죠. 이 관계를 우리가 소띠와 양띠는 서로 상충한다 입니다. 왜? 한 놈은 자랑하고 한 놈은 부끄러워하니까. 그래서 이 부끄러울 숫자를 쓰거든요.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죠. 심장은 불이죠. 귀는 물이죠. 예, 물불이 지금 싸웁니다. 물불이 싸웁니다. 부끄러운 일을 하면 뭡니까? 아니, 불이 끓습니다. 불이. 그죠? 심장이 이렇게 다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그때 치욕을 느낀다 하죠. 그때 그 치불을 숨기려고 하죠. 그죠? 그래서 이 치자, 이 숫자가 서로 싸워서 상충하는 글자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